안녕하세요. 3학년 8반 6번 김주희입니다. 오늘은 특수상대성 이론 다섯 번째 강의고요. 여태까지 <clears throat> 특수상대성 이론에 관한 여러 현상과 이론, 한 가지 사례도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영상이기 때문에 여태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상대속도를 <clears throat> 알아보았는데요. 이것은 운동하는 관측자가 본 물체의 속도였습니다. 식은 이렇게 됐고요. 예시로는 <clears throat> A는 10m/s로 떨어져 있고 B는 20m/s로 올라오고 있을 때 그 둘 사이의 거리가 90m라면은 3초 후에 그 두 물체는 만나게 됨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은 상대성 이론을 처음 들어갈 때 관성좌표계에서 제1법칙이 성립함을 알 수 있었고 F는 0시 정지 혹은 등속 직선 운동을 한다는 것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 비관성 좌표계에서, 즉 가속 좌표계에서는 이러한 뉴턴 1법칙이 작용하지 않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기반을 다진 다음 특수상대성 이론의 가정을 살펴보았는데요. 첫 번째는 상대성 원리를 배웠습니다. 상대성 원리란 같은 물리량은 다를 수 있지만 모든 관성 좌표계에서는 물리 법칙은 동일하게 성립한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었고, 이러한 두 상황에서 관측자가 있을 때 공의 움직임은 서로 다르게 보일 수 있지만 그 공의 움직임을 분석하는 법칙인 F는 MA는 동일하게 작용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도 배웠습니다. 그 다음은 관속 불변의 원리로서 어느 관찰자가 관측하든 빛의 속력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도 배웠습니다. 그 다음은 동시성의 상대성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동시성의 불일치라고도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한 장소에서 일어난 두 사건은 어느 관성 좌표계든 간에 동일하게 발생했다는 것으로 인식이 됐지만, 하지만 다른 장소에서 발생한 두 사건은 관측자에 따라 사건의 발생의 선후가 다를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시간 지연에 대해서도 배워봤는데요. 시간 지연에서의 고유 시간은 <clears throat> 두 사건이 같은 위치에서 일어난 것으로 보는 관측자가 측정한 시간입니다. 그리고 시간 지연의 의미는 관측자가 본 운동하는 상대방의 시간이 느리게 가는 현상, 즉 사건이 같은 위치에서 발생하지 않게 보이는 관측자가 측정한 시간임을 알 수 있고, 그러한 시간은 고유시간보다 지연되어서 시간이 길게 측정됨을 알 수 있습니다.
예시론 <clears throat> 우주선 안에 있는 관측자 S'은 빛시계에서 길이가 L'인 거리를 빛이 이동한다고 볼 수 있고, 그 밖에 정지한 관측자 S가 볼 때에는 빛이 빛시계를 이 L'만큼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비스듬하게 움직이게 되어서 이 L만큼의 거리를 이동하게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S' 측정한 고유시간이 S가 측정한 T보다 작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coughs> 그 다음은 길이 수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길이 수축이란 움직이는 관측자가 측정하는 두 물체 사이의 거리가 정지한 관측자가 측정한 거리보다 짧게 측정되는 현상입니다. 무슨 소리냐면 일단 고유 길이를 알아봤을 때 관측자에 대하여 상대적으로 정지해 있는 물체의 길이임을 안 상태에서 보면은 우주선 속의 관측자 S'이 관측할 때에는 본인은 정지해 있다고 느끼게 되고 행성 A와 B가 본인을 지나가는 것으로 바깥 상황을 인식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S'이 관측한 시간은 고유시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S'i 측정한 거리는 속력 곱하기 고유시간이 되어서 길이가 짧아지게 됩니다. 그에 반해 정지한 S가 측정한 시간에서는 S'i 움직이게 된다는 것을 통해 고유시간이 아닌 팽창된 시간을 지나가는 것으로 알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S가 측정할 때의 길이는 고유 길이가 되므로 고유 길이는 그냥 길이들보다 더 큰 값을 가지게 됨을 시간 팽창과 함께 연관되어서 이해가 되는 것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상대속도, 동시성의 상대성, 시간지연, 길이 수축이라는 현상을 기본적으로 배운 후에 뮤온이 지표면에서 관측되는 경우를 설명해 보았는데요. 정지된 뮤온은 지표에 도달할 수 없을 거란 예측이 있었지만 뮤온은 실제로 관측자들에게 지표에 도달된 것으로 관측되었습니다. 뮤온 입자의 특성은 속도가 광속과 유사해짐을 통해 움직이는 뮤온 입장에서는 사이의 길이가 수축하게 되고, 지면에 정지한 관측자 입장에서는 시간이 팽창하게 되어서, 아니, 시간이 지연하게 되어가지고 뮤온의 실질적인 수명이 늘어나게 됨을 알 수 있게 됩니다.